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대구 달서구 상인동에 있는 상인역 이편한세상 2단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203동의 4층 물건이고요. 평수가 40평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평수네요. 대지권도 15평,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요. 자, 최초 감정가는 9억 3천만원짜리가 최저가 4억 5천만원까지 떨어졌네요. 보존등기는 08년이니까 한 15년 정도 된 아파트고요. 총 층수는 26층 중에 우리 물건 4층이다. 좀 낮네요, 그죠? 자, 물건 사진 한번 보면, 네, 관리가 잘 되고 뭐 거의 새 아파트에 가까운 그런 느낌도 납니다. 그죠? 깔끔하네요, 아파트는. 그죠? 뭐 사진은 그렇고 아파트도 상당히 깔끔하고 이렇게 거의 남향으로 추측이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권리분석 해보면은 임차인은 현재 안 살고 있고요. 근저당, 농협은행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자, 현황조사서 한번 보면 현황조사서로 뭐 갔더니 현재 소유자, 채무자 이창훈과 가족이 살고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 큰 해당 사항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깔끔한 물건입니다. 자, 지도 한번 보시죠. 자, 대구 월서 초등학교 보이고요. 상인역도 상당히 걸어서 가능한 그런 위치네요. 좋네요. 그죠? 영남고등학교, 상원고등학교, 저희 집 주위로는 학교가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야구장도 보이고, 요 스타벅스도 안 하고 있는 게 시내권, 맥도날드도 있네요. 그죠? 애들 좋아하겠네요. 그죠? 충분히 걸어서 이런 것까지 다 이용할 수 있는 상당히 위치가 좋네요. 뭐 마트 정도 하나 있으면 딱 멋진데, 뭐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요 롯데시네마도 있고요. 상당히 인프라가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고 아니고 좋죠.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겁니다. 브랜드 아파트들도 주위에 많고요. 좋네요. 좋습니다. 자, 가격 한번 보러 가죠. 13262가 4억 5천, 13262가 4억 5천이네요. 이렇게 잘 안 나오네요. 자, 13262가 4억 5천 이렇게 보러 갈게요. 자, 이편한세상 2단지 나왔죠? 13262였습니다.
13262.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 빨리빨리 봅니다. 자, 610세대 되네요. 13262면 158, 13261 맞죠? 158 맞네요. 158, 160인가? 13262면 맞네요. 158이네요. 자, 158 매매 가격을 보면 6억 9천. 지금 우리가 뭐였죠? 아까 4억? 4억 5천. 4억 5천이었죠. 근데 6억 9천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들보다 층수는 2층짜리가 6억 9천에 나와 있고, 자, 전세도 한번 보면 전세는 없네요. 희한하게. 자, 최근에 거래된 내역을 한번 보시죠. 7월에 7억, 6억 9천, 뭐 6억 중후반에서는 충분히 팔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단지 정보 보면 158, 13306, 뭐, 이 평수 13306, 13326이네요. 133262, 133, 예, 이거네요. 163으로 봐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163 금방 넘어갈게요. 가격은 비슷할 것 같아요. 평소 비슷해가지고. 자, 6억 후반이나 7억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7억. 7억에 나오고 있고, 시세는 뭐 7억, 7억 3천에 거래되는 게 하나가 있네요. 7억대가 거래되고 있다. 근데 우리 4억 5천이니까 상당히 시세 차익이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근데 전세가 잘 안 나가는 게 좀 의문이고, 이런 것들은 현장에서 밝혀내야 될 물건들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 달서구 상인동 위치가 상당히 좋고 인프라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이편한세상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꾹 한번 눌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